이제 리코더 수행평가 있나? 안 가지고 왔어. 옆반은 빌려. 바로 화장실 가갖고 물로 헹궈. 그리고 탁탁탁 털어가지고 <laughs> 불고 그냥 줘. 그러면 빌려준 놈이 씻어야 돼. 너네 요즘 단소 어떻게 나온 줄 알아? 충격과 공포입니다. 요즘 단소는 이렇게 나와요. 쉽게 불 수 있는 보조기가 달려있어. 그냥 후어 불면 나온대. 이게 말이 돼? 그럼 단소를 왜 배우는 거야? 이렇게 쉽게 배울 거면 단소를 왜 배우는 거냐고. 이게 애들이 세상이 좀 편해지면서 쉬운 길로만 가려고 그냥. 나 때는 존만한 구멍 이렇게 뚝 뚫려있으면 거기에 입모양 이렇게 해가지고 또 반에서 한두 명 정도 불 줄 알아. 걔들한테 뭘 우르르 몰려고 어떻게 어떻게 보라고. 걔들이 꼭 하는 말 있어. 입술을 이렇게 넓게 펴. 넓게 펴면 여기가 딱딱해지잖아. 여기 딱딱하게 만들어. 그리고 이 구멍으로 후 하고 불어넣는 거야. 근데 안 돼. 나 아무리 해도 이러고 이제 머리 존나 아파. 대가리에서 산소 다 뻗어나와갖고 그런 인고의 시간을 거쳐가면서 패왕무임류 중에 태 한번 불면은 그 쾌감이 짜릿한 건데 이걸 이렇게 만든다고? 이건 선 넘었지. 나 때는 막 단소 저거 수행평가 합격 못해갖고 막 방과후까지 남아서 연습하고 그랬는데 말이야.
노력.
씨발. 학창시절 리코더 공감. 불다가 소리 안 나. 어? 왜 이러지? 분해. 침 닦아. 국룰이거든. 소리가 새는 것 같다? 바로 분해. 그러고서는 분해하다가 누가 탁 쳐갖고 하나 날아가. 없어졌어. 야 어떡해! 야 불어내! 그리고 또 국룰. 이제 리코더 수행평가 있나? 안 가지고 왔어. 옆반은 빌려. 바로 화장실 가갖고 분해한 다음에 뚜껑 열어가지고 물 틀어. 물로 헹궈. 그리고 탁 탁 털어가지고 <laughs> 불고 그냥 줘. 그러면 빌려준 놈이 씻어야 돼. 나중 가면은 여러 명 다 빌려주잖아? 내 리코더 화장실 세면대에 머리랑 몸이랑 따로따로 분리돼갖고 죽여줘 이러고 누워있어. 우산으로 칼싸움 해본 적 있다고? 아 진짜 위험한 건 리코더 칼싸움이에요. 리코더로 칼싸움 딱딱 누가 한 명 부러지던지 아니면 누구 손가락 부러지던지. <laughs> 그리고 또 리코더 불다가 불고 있네? 뒤에서 애들끼리 놀고 있다가 뒤통수를 팍 쳐! 그래갖고 이빨이 부러지던지 리코더가 이가 나가든지. 리코더 수행평가 기간에 한 번쯤은 꼭 있는 일. 그리고 또 국룰 뭐가 있느냐? 미술시간. 자, 물통 안 가져온 사람 뒤로 나가 서있어. 야! 물통 좀 같이 쓰자! 짝꿍한테.
물통에 물 넣고 빠르게 돌리는 것도 했어.
아 그지? 물 넣고 이렇게 회오리. 그러다가 물 범람해. 짝꿍 그림에 촥! 아! 그리고 꼭 그런 쌤이 있었어. 포스터 물감 못 쓰게 하는 선생님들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이게 무슨 심보야 그거. <laughs> 무조건 팔레트에 물감 짜가지고. 그러면 또 이제 팔레트 빌리다니는 애도 있어. 또 준비물 안 챙겨온 나 같은 준비성 없는 팔레트 빌려. 빌리면 어떻게 돼? 나는 분명 색깔별로 이쁘게 잘 짜놨는데 한번 빌려주고 나면은 색깔이 다 검은색이 돼 있어. <laughs> 닦이지도 않아 그 물감 씨발. 북한으로 빌려주면 머리 이렇게 올백한 채로 이렇게 널브러져 있고 바닥에. 그리고 이제 분명 똑같은 물감 쓰는데 수행평가 일 등 하는 애들은 색깔이 너무 이쁘게 나와. 진짜 물감이야 걔네는. 내가 하면은 물감이야. 어? 왜 이렇게 연하지 색이? 어? 뭐야 물 왜 이렇게 많아? 어 뭐야? 왜 도화지가 찢어져? 또 이제 미술시간 국룰 있죠. 지점토. 꼭 흰색 지점토 사오라 그러면 갈색 사오는 병신들이 있어요. <laughs> 그 중에 베스트 병신은 지점토 사오랬더니 컬러 찰흙 사오는 병신들. 그리고 꼭 싸워. 찰흙 이게 만들고 있는데 누가 학업시로 아니면 떨어뜨렸는데 밟아 울어. 꼭 한 명씩 불려가. 아니면은 찰흙 이게 뜯어갖고 하지 말라고! 그러고 정말 문제는 지점토 수행평가 끝난 지 일주일 뒤죠. 남은 지점토 사물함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꺼내면은 돌덩이가 돼 있어요. 이제 그거 가지고 노는 거지. 그걸로 이제 애들 치다가 아! 또 싸움나.
난 실로폰도 했었는데.
아, 실로폰도 있죠. 실로폰도 보면은 이제 이빨 나가 있어. 꼭 나중에 보면은 쓰레기통에 버려져 있는 거 보면 이빨이 그냥 영구치 빠지고 있는 초등학생 마냥 이빨이 에로 나가 있어가지고. 그리고 또 이제 실로폰 수행평가 할 때 국룰 있죠. 전국 노래자랑 땡땡땡땡 이지랄하네. <laughs> 그리고 리듬악기들 캐스터네츠 이러고 갖고 놀다가 고무줄 늘어나고 나중에 못 쓰는 애들. 트라이앵글 막대기 잃어버려갖고 못 쓰는 애들. 탬버린 치다가 구멍 뚫려갖고 못 쓰는 애들. <laughs> 그 다음에 학교에서 빌려주는 거 장구 책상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서 미쳐 치는데 꼭 한 명 똑바로 못 치는 애 있어. 선생님이 다시 치라 그러고. 그리고 장구 빌리는 반이 따로 있어. 장구는 숫자가 삼십 개밖에 없는데 학교에 다른 반이 빌려갔어. 그러면 이제 아 오늘은 다른 반 쌤이 빌려갔으니까 오늘은 장구 없이 책상을 치겠어요. 손으로 덩기덕 콩 더러러러 이지랄. 또 뭐 있니? 서예도구 진짜 헬파티인데 이거 먹 갈다가 이제 옷에 튀고 애들 얼굴에 묻히고 막 교복 다 베리고
심심의 안정을 위해서라는데 화만 나던데.
어, 화가 존나 나. 네.
문방구의 수익 창출 이외에 장점을 모르겠음.
이제 문방구 아저씨들이 깨고 있어. 그러면은 야 너네 반 내일 준비물 이거라도 안 사가냐? 아 그래요? 문방구 아저씨가 나보다 잘 알아. <laughs> 야! 너네 이거 기억나? 이거 요즘도 쓰니 혹시? 조각칼? 이거 하다 부엌실 가는 새끼 꼭 있어. 어떻게 하면 이거 파다가 손이 패이는 거야? 이제 이날 청소당번 헬이야. 바닥 마루 틈 사이에 고무 존내 껴있어. 그리고 그 고무판 냄새 뭔지 알지? 그 석유 냄새. 은근 중독성 있다니까?
저걸로 지우개 파서 도장 많이 만들었죠 키키키윽.
맞죠 맞지. 그리고 이제 고무판으로 양각 음각 파갖고 도장 만드는 거잖아. 근데 그 양각 음각 헷갈려갖고 씨발 하이브리드로 만드는 병신들이 있었다고. <laughs> 양각으로 파다가 다음 주에 자기가 망각을 한 거야. 양각 파다 망각해갖고 음각을 만든 거지. 어. <laughs> 아, 또 이 지구 슈퍼 색연필. 이 지구 슈퍼 색연필이 국룰이거든요. 얘네는 안 죽어? 얘네는 무중력이면 이제 팽창해서 죽을 텐데. 야, 이것도 오랜만이다 이거. 이건 도대체 어떤 생각에 만든 거고 산 새끼들은 왜 산지 아직도 이해가 안 돼. 이거 다 쓴 사람 있어요? 한 번도 없을걸 이거. 근데 이게 문제가 뭔 줄 알아? 하나라도 잃어버리지? 다 못 쓰는 거야. 아, 또 이제 오랜만에 추억에 빠져들었는데, 아, 요즘 잼민이들은 너네 그거 단소 편하게 부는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. 내가 좋은 거야. 나 때는 힘들었어. 아!